이십일일 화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리를 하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믿음과 죄는 모두 관계의 개념입니다. 고정된 명제에 동의하는 문제가 아니라 관계를 맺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그대로 정체된 채로 있지 않고 더 좋아지든지 아니면 더 나빠지든지 변화가 생깁니다. 불신앙의 세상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는 날로 악화하였습니다. 진실에 가까울수록 거짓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표적을 구하는 불신앙. 예수님을 알기에는 여태 보여준 기적과 말씀으로 부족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을 딴 데 팔고 있어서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탐욕과 고집에 사로잡혀 무슨 말을 해도 안 듣기로 한 세대입니다. 그들에게 보여진 마지막 표적은 요나의 표적, 즉 십자가와 부활뿐입니다. 귀신을 쫓아주어도 예수님을 영접하여 새 사람의 삶을 살지 않으면 더 많은 귀신들이 들어와서 그를 자신의 수하에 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숱한 기적을 보여주셨는데도 변하지 않고 그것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일이라고 억지를 부린다면 결국 바알세불의 종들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이 저절로 하늘 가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그들이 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라고 새롭게 정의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른 순종 여부가 하늘 가족을 결정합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예수님과 어떤 관계에 계십니까? 누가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입니까? 나를 걸지 않는 관계, 단지 나를 걸쳐놓기만 한 관계는 아예 관계가 없는 것보다 위험합니다. 경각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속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갈림길에 서 있습니까? 믿음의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입니다.